챗지피티의 말. 오늘은 폴카닷 기반의 차세대 데이터 가용성 블록체인 에이브이엘, 어베일, 코인 소식입니다. 현재 어베일은 일 에베일당 약 영 점 이이 달러, 한화로 약 삼백십 원대에서 거래 중인데요. 최근 며칠 사이 거래량이 급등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다시 집중되고 있습니다. 어베일은 단순한 레이어 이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돕는 데이터 가용성, data availability, 인프라를 구축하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기존 블록체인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면서도 보안성과 탈중앙화를 유지하게 만드는 기반 기술이죠. 특히 최근 어베일은 팔리간, 셀레스티어 등과 함께 차세대 블록체인 인프라 경쟁의 중심에 서 있으며 개발자 생태계 확장과 노드 운영 인센티브 확대 소식으로 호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바이낸스 랩스와 같은 주요 투자기관들이 어베일에 지속적인 관심을 보이면서 향후 대형 거래소 상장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어베일이 단순 토큰이 아니라 다른 체인들이 데이터를 올릴 수 있는 베이스 레이어로 성장할 잠재력이 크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이더리움, 폴카닷, 솔라나 등의 확장성 문제를 보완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레이어 이 및 모듈형 블록체인 시장의 핵심 경쟁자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가격대는 비교적 초기 진입 구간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프로젝트의 실질적 기술력과 기관의 관심이 맞물릴 경우 중장기 상승 모멘텀을 기대할 만한 구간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정리하자면 어베일은 단기 급등보다는 기술 기반의 성장주 코인으로 접근하는 것이 유리하며 향후 mainnet 확장과 파트너십 뉴스가 나오면 큰 변동성이 예상됩니다. 이런 대박의 이슈와 정보 더욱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영상 참고해서 꼭 한번 미친 종목 추천 무료로 받아서 대박 코인 투자 꼭 이뤄보세요.
최근 이처럼 신규 상장 타이밍 잡아서 역대급 폭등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실시간 신규 상장 종목 관련 날짜부터 시간까지 알 수 있는 정보까지 무료로 다 드리면서 하루하루 정말 많은 분들이 초대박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제가 미친 코인 정보의 정리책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 책의 정보를 말씀드리기 앞서서 초반 영상에서의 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되지만 문자나 전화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하단 설명을 보시면 무료 설문 작성으로 설문지로 남겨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 분도 안 걸리는 이 설문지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 클릭만 해주시면 되고요. 설문지 작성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대박의 자료를 공유해드릴 겁니다.
코인 투자 하면서 이 하나의 자료만 보시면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 더욱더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이 책 안에서는 지금 현재 알트코인 투자의 기초 정보부터 급등 종목, 추천 내용, 그리고 현 시점 top 이슈의 알트코인까지 모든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다만 선착순 오십 분 한해서 지금도 실시간으로 지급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현재 최고 많은 문의 연락 주제인 밈코인의 정보까지, 현재 초대박 인기의 밈코인 그리고 최초 투자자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프리세일 밈코인 투자 방법까지 설명드리며 신규 상장 예정의 밈코인까지 특급 기밀로 준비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책 한 권으로 인해서 알트코인, 밈코인 전부 대박의 수익 효과를 보고 계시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저에게 문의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공유해드리며 현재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실시간 많은 코인들의 상승 가능성, 지표 분석과 현 시점 누구보다 빠른 실시간 코인 이슈, 고래들의 움직임 정보 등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를 받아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실시간 정보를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수천 명 이상의 많은 분들에게 정보 공유를 무료로 하고 있으니 꼭 참고해보세요.